자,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려도 될까요?
베린이 중딩입니다. 어, 이쯤에 제 시체가 있을 텐데. 아!
어, 치킨 먹기로 했잖아요. 이씨.
으. 이거 나중에 만약에 이 영상이 올라가면 현타 빡세게 올 것 같은데.
아, 괜찮습니다. 제 알바는 아니죠? <laughs> 네, 안녕하세요, 연호입니다. 이번 영상은 구독자와 함께하는 영상 그 두 번째 영상입니다. 지금 구독자분이 스베 계정으로 들어와 있으니까 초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어,
어, 네네. 안녕하세요.
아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려도 될까요?
베린이 중딩입니다.
그러면은 일단은 듀오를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화이팅!
화이팅!
아, 아, 이번님 마이크 되십니까?
네.
오케이. 아까 그 베린이라고 하셨는데 혹시 배그는 몇 시간 정도 하셨나요?
오십 시간.
아하, 오십 시간. 첫 번째 영상에서 그 여공생분이 구십 시간 정도 하셨는데 어, 이번에 오십 시간. <laughs> 어, 그, 아이, 걱정하지 마세요. 그때와 저는 또 다르죠. 자, 그러면은 어디를 갈지 우리 구독자분이 찍어주시겠어요?
여기 갈까요?
파이난. 이야, 좋습니다. 바로 내릴게요. Let's go. 자, 우리 하나 둘 셋 하면 화이팅 한번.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어, 시작이 아주 깔끔하고 좋습니다. 역시 우리 구독자님. 혹시 제 영상을 언제부터 보기 시작하셨나요?
언제부터인지 모르겠어요.
어? 그럼 제일 처음에 보셨던 영상이 어떤 영상이에요?
<laughs>
<laughs> 오, 쏜다 쏜다 쏜다. 위에, 위에 조심, 위에 조심, 위에 조심. 오, 앞에 있다, 앞에 있다, 앞에 있다.
그 탄 그 들려가지고.
앞에 있다, 앞에 있다, 앞에 있다. 뛰어오고 있어요. 우리 바로 앞에. 한 마리 기절. 킬!
어, 나이스.
나이다! 이게 제 실력입니다. 보였습니까? 치킨 노려볼만 하지 않습니까? 왜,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자신 없어요?
될까요?
원래 배그는 자신감 반, 운 반, 실력은 일 퍼센트라고요. 아시겠어요? 오, 뭐야. 앞에 있다.
같은 소음기 같은데, 소음기.
Nice!
컷.
Nice nice. 이거지. 오, 쏜다. 오, 오, 오. 일단 들어갑시다. 자, 우리는 성급하게 싸우지 않고 적들이 다 잡을 때까지 기다리는 겁니다. 여기로. 우리 바로 앞에 있어요. 조심.
바로 앞에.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한 마리 기절.
아, 때렸는데 아깝다.
아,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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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우리 바로 위에 있어. 우리 위에 있어. 어, 자기장 in 안 할 것 같은데? 그렇죠, 거기, 거기. 우리 바로 위에 있어요. 오! 조심, 조심, 조심. 바로 앞에. 나이스. 바로 위에.
아깝다. 아.
아하. <laughs> 자, 자. 그래도 우리 첫 판인데 몇 등 했죠? 삼 등 했나? 첫 번째 판이 한 삼 등 했으니까 우리 두 번째 판은 치킨을 목표로 합시다. 자, 이번에는 또 어디 갈지 우리 이 번님이 찍어주시겠어요?
어, 여기 사람 많이 내리겠죠?
아하, 루인스.
뭐, 아,
아, 루인스 좋죠.
이거 수작당할 것 같은데.
아하, 아닙니다. 루인스는 제 집이기 때문에 실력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내립시다. Let's go.
리스키.
오, 제발. 오!
와. 으...
괜찮습니다.
보여주시나?
보여드릴게요.
오, 오, 오,
오! 나이스!
오.
시간 주고.
나이스.
아! 자, 자. 이번에는 둘이 같이 살아남아서 꼭 치킨을 먹어보도록 합시다. 좋죠?
한번 라카이 가볼까요?
아하, 라카이.
저 갈 수 있, 가가면 카레 좋아하나 보다.
라카이 너무 좋죠? 라카이 안에 들어간 사람 있거든요?
딱 한 명.
적은 한 명밖에 없기 때문에 바로 푸시하겠습니다. 저기 있다.
어디 있지?
여기 있습니다.
아,
나이스. 좋습니다. 이게 바로 제 실력. 아, 좋습니다. 다시 한 번 더, 다시 한 번 더. 길게, 길게. 나이스. 아주 좋습니다.
빔빔.
일단은 파라다이스로 들어갑시다. 얘도 혹시 모를 사람 있을 수 있으니까. 오, 앞에 사람 있다. 뭐야? 천천히, 지금부터 천천히.
오,
어, 앞에 있다. 기절.
나이스.
파킬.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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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오, 뭐야?
오, 뭐야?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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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뒤로 빠져, 뒤로 빠져, 뒤로 빠져. 어, 뭐야? 저 위에 뭐야? 지붕 위에 화염병 뭐지? 어, 뭐야? 죽었다.
건너.
에?
어? 에?
에? 화염병, 화염병 자살했는데요?
자살했는데요?
뭐야? 무력.
이따 리플레이 봐, 봐야 될 각인데.
파밍하고 있다, farming. Kill. Nice. 이게 바로 어부지리.
어, 잠깐만. 삼조끼 있었는데?
삼적기 필수죠.
단단합니다. 지금 내구도가 풀이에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다리 밑으로 해서 건널 겁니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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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앞에 기절, 앞에 한 발 더, 한 발 더.
나이스 컷!
나이스!
오,
나이스! 와, 진짜 위험했어요. 기절, 기절, 기절.
어, 바로 앞에 저기 절벽 위에요.
오케이, 천천히.
제르바루, 이다! 안 돼! 불, 불, 불.
나이스.
어?
잡았다, 잡혔다.
잡아준 것 같은데. 오, 나이스, 제발!
일 대일, 일 대일. 바로 위에 있는데? 연막으로 싸운다. 나이스! 치킨! 아, 치킨, 치킨!
에. 아.
아, 수고 많으셨습니다.
어.
우리 중딩 구독자분.
아.
자, 혹시 치킨 먹으신 소감이 어떠신지?
뭐, 치킨은 스쿼드를 한번 먹었지만 이렇게 듀오로 일 킬 해가면서 먹은 것도 진짜 좋은 것 같았고요.
네.
어, 감사합니다.
혹시 구독 멘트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레디, 큐!
구독과 좋아요 <laughs> 눌러주세요.
<laughs> 수고 많으셨습니다. 안녕.
계세요.
안녕.